세수 이십, 이십팔, 칠십의 공배수 중 오백에 가장 가까운 수를 구하시오. 자, 오백에 가장 가까운 수를 구하여라 하면 먼저 오백보다 작은 수를 하나 구해야 되고 오백보다 큰 수를 구해서 비교를 해야 돼. 누가 더 가까운지. 자, 그러면 이십, 이십팔, <clears throat> 칠십의 최소 공배수를 구하면 이, 십, 십사, 삼십오. 자, 세 개 중에 두 개 되면 계속 나눠 가야지. 칠, 십, 이, 오. 또 되네. 오, 오, 이, 이, 일. 이가 또 돼서 이, 일, 일, 일. 따라서 최소 공배수는 최소 공배수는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오 곱하기 칠 해서 백사십. 자, 백사십의 배수 중에서 오백보다 작은 수는 백사십 곱하기 삼 하면 얼마니? 사백이십이고 백사십 곱하기 사 하면 오백육십. 자, 오백에 더 가까운 수는 오백육십이 되겠지. 답은 오백육십. 그 다음 이 번. 자, 이러한 거듭제곱꼴로 나타낸 소인수 분해해서 나타낸 두 수의 최대 공약수가 이렇고 최소 공배수가 이럴 때 에이비씨를 구하시오. 자, 먼저 A를 보려면 누구를 보면 되냐면 삼을 보면 되겠네. 자, 삼, 밑이 삼인 애를 보면 자, 이렇게 두 개, 최대 공약수 일, 두 개 됐지? 그러면 최소 공배수에 사가 있으니까 A는 몇이어야 되니? A는 사가 돼야 되는 거고, 그 다음 B는 밑을 몇을 봐야 될까? B는? B는 밑을 이를 보면 되겠네. 이, 이. 자, 그 다음 여기도 이, 이. 최대 공약수 일 맞았고 최소 공배수에 이 제곱이 있으니까 B는 이가 되는 거고, 그 다음 C는 밑을 몇을 봐? 오를 봐야 되겠네. 오를. 오, 오. 여기도 오. 얘는 C는 너무 쉽다. 다 뭐가 돼? 최대 공약수가 오의 제곱, 여기도 오의 제곱 있으니까 같은 거 뽑는 거니까 C도 이. 따라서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팔이 되는 거지. 그 다음에 제주도 특산물 판매장에서는 한 개에 천 원인 한라봉 삼십 개, 한 개에 이천 원인 천혜향 사십오 개, 한 개에 삼천 원인 레드향 칠십오 개를 몇 개의 세트로 나누어 판매하려고 한다. 각 세트에 들어있는 한라봉, 천혜향, 레드향의 개수는 각각 같게 하고 세트를 되도록 많이 만들 때 한 세트의 가격을 구하시오. 자, 이 문제가 어려운 이유는 뭐다? 단계가 세 단계에 걸쳐서 풀어야 되는 거지. 자, 첫 번째 일 번. 자, 이 세트에 해당하는 게 뭐니? 세트의 개수는 세트의 개수가 바로 뭐가 돼? 음, 한라봉 삼십 개, 삼십 광, 천혜향 사십오 와, 레드향 칠십오의 최대 공약수가 되는 거지. 최대 공약수. 자, 삼십, 사십오, 칠십오의 최대 공약수는 얼마? 십오가 되는 거지. 자, 그래서 세트 개수는 십오 개야, 십오 개. 자, 모르는 사람은 이렇게 이렇게 하든지 거듭제곱으로 바꿔서 하든지 풀어낼 수 있겠지. 암산하면 좋고. 그 다음 이 번은 뭐야? 세트에 들어가는 각 과일의 수겠지. 한 세트에 들어가는 과일의 수. 자, 과일의 수 누구부터? 한라봉 수. 한라봉. 한라봉은 몇 개가 들어가니? 한 세트에 한라봉을 구하면 몇 개? 삼십 나누기 십오. 한라봉은 두 개가 들어가고, 그 다음 천혜향. 천혜향은 천혜향 몇 개? 사십오 나누기 십오는 세 개가 들어가고, 레드향, 레드향은 칠십오 나누기 십오는 다섯 개가 들어가네. 자, 한 세트에 한라봉 두 개, 천혜향 세 개, 레드향 다섯 개. 그럼 삼 번 뭐 구해야 돼? 가격을 구해야 되겠지. 한 세트의 가격. 자, 한 세트의 가격은 한라봉 두 개 들어가. 한 개에 천 원인 한라봉이 두 개 더하기 한 개에 이천 원인 천혜향이 세 개 더하기 한 개에 삼천 원인 레드향이 다섯 개야. 그러면 이천, 육천, 만 오천, 이천, 육천, 만 오천 하면 이만 삼천. 답은 이만 삼천 원이 되는 거지. 자, 이 문제 중요한 문제야. 그 다음 <clears throat> 자, 밑면의 가로 세로의 길이가 십팔, 십오 센티미터이고 높이가 삼십 센티미터인 직육면체 모양의 상자를 빈틈없이 쌓아서, 쌓았다. 이거보다 커진다. 배수 관련된 문제인 거. 가능한 한 작은 정육면체를 만들려고 한다. 만들어지는 정육면체 한 모서리의 길이를 A, 필요한 직육면체 모양 상자의 개수를 B라 할 때 B-A를 구하시오. 자, 이거 중요한 말 썼지. 그러면 얘는 자, 정육면체 한 모서리의 길이 A는 뭐였니? 팔, 십오, 삼십의 뭐야? 최소 공배수가 되는 거지. 자, 팔, 십오, 삼십의 최소 공배수를 구하면 음, 음, 여기는 뭐로 먼저? 오로 먼저 하자. 팔, 오, 삼, 십오, 오, 육에 삼십. 또 이번에는 또 삼으로 할까? 그러면 팔, 일, 이. 이번에 이로 하면 <clears throat> 이, 사, 일. 따라서 최소 공배수는, 최소 공배수는 이 곱하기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오, 이, 사, 팔, 오, 사십. 사십 곱하기 삼은 백이십이 되는 거지. 자, 이, 사, 팔, 팔, 오, 사십, 백이십. 자, 정육면체 한 모서리 십팔. 아이고, 잘못 적었네. 미안. 다시 문제를 잘못 적었습니다. 여기서 여덟이 아니라 십팔이었지. 다시 최소 공배수를 다시 구하면 십팔, 십오, 삼십. 이번엔 삼으로 되지. 삼, 육, 십팔, 삼, 오, 십오, 십. 그 다음 또 오와, 오하고 십이 있으니까 오로 하면 안 되는 육은 내려오고 일, 이 더 되네. 이 하면 삼, 일, 일. 따라서 최소 공배수는, 최소 공배수는 삼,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삼의 제곱 곱하기 오 해서 구십. 자, 그러면 필요한 A는 구십이 되는 거야. 따라서 A는 구십 하나 나왔고, 이제 B값은 필요한 직육면체 수는 어떻게 구하니? 직육면체 수는 뭐 구십 나누기 십팔 곱하기 구십 나누기 십오 곱하기 구십 나누기 삼십을 하면 구십 나누기 십팔은 뭐가 오 곱하기 육 곱하기 이가 돼서 오 곱하기 육 곱하기 오 곱하기 육 곱하기 삼이지? 하면 오, 육에 삼십, 구십이네. 따라서 B도 구십이 되고 A, B 마이너스 A는 빵이 되는 거야. 그 다음 자, 백십이와 백이십팔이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자연수 n의 개수를 구하시오. 자, 그럼 n이 이때 n은 뭐가 되니? 백십이와 백이십팔의 공배수, 아니, 공약수가 되는 거지. 백이십팔의 공약수가 되는 거지. 그럼 너는 어? 자연수 n이 공약수가 되고 자연수 n의 개수를 구하라 하면 공약수의 개수를 구하라는 거지. 자, 공약수의 개수는 누구랑 같다? 두 수의 공약수의 개수는 누구랑 같다? 최대 공약수의 개수랑 같은 거지. 그럼 우리 최대 공약수를 구해보면 백십이, 백이십팔 최대 공약수 이, 어, 이, 오, 십, 이, 육, 십이. 그 다음 너는 백이십팔은 자, 육, 사, 또 이 하면 이는 사, 이, 팔에 십육, 이, 삼은 육, 이는 사. 그 다음 또 이, 또 이 하면 십사, 너는 십육, 또 이, 칠, 팔. 따라서 너의 최대 공약수는 뭐라고? 최대공은? 최대 공약수는 이의 네 제곱이 되고 그거의 약수는 사 더하기 일 하니까 다섯 개. 따라서 답은 다섯 개가 되는 거지. 답은 다섯 개가 돼. 그 다음 어떤 세 자리 자연수, 세 자리 자연수와 사십이의 최대 공약수가 십사이다. 이러한 자연수 중 가장 작은 수는, 자, 그럼 어떤 세 자리 자연수, 세 자리 자연수를 A라고 할게. 그러면 A와 사십이의 최대 공약수가 십사. 그럼 너는 small a로 될 거고 여기는 삼이 되는 거지. 자, 그랬을 때에 그랬을 때에 이러한 자연수 중 가장 작은 수를 구하여라. 그럼 우선 여기서 우리는 small a 값을 먼저 구할 수 있겠네. small a는 몇이 돼야 되냐면 삼하고는 삼과는 서로 소이어야 돼. 그럼 small a가 되는 수는 뭐야? small a는 일, 이, 삼, 사, 오, 육 안 되지. 삼의 배수들은 안 되는 거죠. 따라서 이 말은 a는 삼의 배수는 안 된다는 소리야. 삼의 배수는 안 됨. 자, 오, 육, 칠, 팔, 구 안 돼. 십, 점점점점 이거지. 이때 large a가 세 자리 자연수이므로 small a는 몇부터 시작이다? 팔부터 시작인 거지. 됐어? small a는 팔부터 시작인 거지. 그럼 가장 작은 수를 구하라, 구하여라 했으니까 small a가 팔일 때지. 팔일 때 가장 작지. 가장 작다. 따라서 large a는 뭐다? 팔 곱하기 십사 하면 팔, 사, 삼십이. 그 다음 팔, 일은 팔. 그래서 답은 백십이. 자, 답은 백십이가 되는 거지.